빵 이런 거 많이 보고. 게임 방송.
뷰티 유튜브요. 신서유기요. 플리.
어, 연플리. 저널리즘 토크쇼 J라고 아세요?
아니요, 뭐요.
아, 모르세요? 저널리즘 토크쇼 J 아세요?
아, 아니요. 그건 못 들어.
들어보신 적 없으세요?
들어본 적 없어요.
아예 처음 들어봐요? 아, 정말요? 혹시 케이비에스 저널리즘 토크쇼 J 아세요? 어, 저 들어보신 적도 없으세요? 어, 알아요? 아, 못 봤어요. <laughs> 모르는데 안다고 거짓말했어요. 혹시 즐겨보는 방송이나 유튜브 콘텐츠 이런 거 있으세요?
저는 보겸 방송 즐겨.
어, 친구는?
저도 보겸.
혹시 그러면은 저널리즘 토크쇼 J라고 어, 본 것 같아요?
본 것 같아요. 네.
혹시 어떤 프로그램인지 그러면 본 거 확실해요?
아, 예능.
어, 정말요? 예능이요?
다 망했다, 다 망했어.
유튜브나 방송 보세요? 고양이요?
문화특급.
아, 어떡해. 혹시 시사 프로그램은 보세요? 그것이 알고 싶다? 뉴스는 어디서 보세요?
뉴스 안 봐요.
보세요.
아예 관심이 없습니다.
아.
저 요즘에 프로듀스 엑스 백일 짱 좋아해요.
그럼 만약에 이은상이 가짜뉴스를 파헤쳐준다 이러면 볼 건가요?
<laughs> 아, 그럼 봐야죠. <laughs>
혹시 저널리즘 토크쇼 J 들어본 적 있으세요? 혹시 저널리즘 토크쇼 J라고 들어본 적 있으세요? 그럼 시사 프로그램 아는 거 혹시 있으세요?
시사 프로그램
왜 잘 안 볼까요?
지루해서 시간대도 안 맞고 관심 있는 분야도 많이 없고 재미, 재미없어요.
재미없어요.
공부를 하다가 쉬려고 재밌는 거 보는 건데 티비까지 뭐.
혹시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저널리즘 토크쇼 J라고 아세요?
어, 네, 알아요.
어, 알아요?
막 신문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쨌든 그 막 제가 좋아하는 경제 그 교수님 나와가지고 봤는데 네, 어, 진짜 교수님.
네. 혹시 주진형 교수님 말씀?
<laughs> 아빠가 보길래 옆에서 보고 있었어요.
혹시 재미도 있나요?
아, 재밌어요. 네, 진짜.
친구들도 좀 좋아할 것 같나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드디어 저널리즘 토크쇼 J를 안다는 친구를 만났습니다!